한국을 대표하는 가수이자 배우인 김재중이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긴급 메시지를 공개하며 팬들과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다. 그의 메시지는 단순한 개인적인 고백이 아닌 심각한 범죄적 요소를 포함한 절박한 호소였다. 그는 누구든지 제 생모를 보면 경찰에 신고해주세요 라고 적으며 자신의 신용카드와 비자가 도난당했다고 밝혔다. 이 갑작스러운 폭로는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 법적 문제로까지 확산되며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김재중이 남긴 메시지는 절박함과 긴박감이 넘쳤다. 그는 단순한 경제적 피해를 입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분과 금융정보가 유출되었고 이를 악용한 범죄가 발생했음을 시사했다. 대중적으로 안정적인 생활을 해온 그가 친모의 행동으로 인해 법적 대응까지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는 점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팬들은 그의 메시지를 접한 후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며 그를 돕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했다. 사건의 발단은 김재중이 자신의 금융거래 내역을 확인하면서 시작됐다. 그는 예상치 못한 해외 결제 내역을 발견했고 이를 추적한 끝에 친모가 그의 신용카드를 몰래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이후 그는 친모와의 연락이 두절되었고 그녀가 해외로 도피한 정황까지 드러났다. 이 과정에서 김재중은 친모가 자신을 철저히 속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으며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획된 범죄 행위였음을 확신했다. 김재중은 즉각 경찰에 신고하고 팬들에게도 상황을 공유하기 위해 SNS를 활용했다. 그의 메시지는 단순한 도움 요청이 아니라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절박한 것이었다. 그는 더 이상 그녀의 행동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는 어딘가에서 저를 쫓고 있을 것입니다. 라는 글을 남기며 심각성을 강조했다. 팬들과 대중은 이 충격적인 소식에 큰 반응을 보였다. 특히 그가 직접 공개한 메시지를 통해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이 아니라 심각한 범죄 피해를 입었음을 알리자 많은 이들이 그의 용기에 공감하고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다. 팬들은 SNS를 통해 김재중은 언제나 팬들과 솔직하게 소통해왔다. 이번에도 그가 진실을 이야기한 만큼 우리가 그를 지지하고 도와야 한다 며 적극적인 반응을 보였다. 일부 팬들은 자발적으로 온라인 캠페인을 벌이며 김재중을 향한 응원 메시지를 남겼다. 우리는 김재중과 함께합니다 라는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었고 수많은 팬들이 그의 안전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겼다. 또한 일부 팬들은 법적 절차를 지원하기 위해 변호사와의 상담을 진행하는 등 보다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였다. 경찰 역시 이번 사건을 중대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국제적인 수사망을 통해 김재중의 친모가 이동한 경로를 추적하고 있다. 현재까지 그녀의 행방은 확인되지 않았으며 신용카드 도난과 관련된 추가 범죄가 있었는지도 조사 중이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금전적 피해를 넘어 신분 도용과 금융사기 등 다양한 법적 문제를 포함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고 있다.
이에 따라 경찰은 해외 당국과 공조하여 김재중의 친모가 머물 가능성이 높은 국가들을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있으며 신용카드 사용 내역과 비자 정보를 추적하며 그녀의 위치를 파악하고 있다. 금융사기 범죄의 경우 국제 법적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수사가 장기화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김재중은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멈추지 않았다. 그는 지금은 여러분의 응원이 절실한 순간입니다. 저는 여러분 덕분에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다. 이에 팬들은 그의 SNS에 응원의 댓글을 남기며 그를 지지하는 캠페인을 자발적으로 펼치고 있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가족에 대한 깊은 배신감을 느끼면서도 동시에 자신을 지지하는 팬들의 힘을 다시 한번 실감했다고 밝혔다. 가족이라는 이름이 언제나 보호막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저에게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라며 팬들에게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했다. 한편 김재중은 당분간 공식적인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사건 해결과 정신적인 회복에 집중할 계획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현재 변호사를 선임하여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으며 사건이 마무리되는 대로 팬들과 다시 소통할 예정이다. 이번 사건은 연예인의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금융범죄와 가족 간 갈등이라는 복합적인 문제로 확산되고 있다. 김재중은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고 법적 대응을 준비하는 동시에 이번 사건을 통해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다짐하고 있다. 그의 절박한 메시지는 단순한 호소가 아니라 그가 직면한 현실의 무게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팬들과 대중은 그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무대에 설 날을 기다리고 있으며 사건의 전개와 그의 대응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 한편 법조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가족 간의 다툼이 아니라 공공의 신뢰를 위협하는 금융범죄로 발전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다. 이에 따라 김재중의 사례는 향후 연예인들의 금융관리와 신분보호의 중요성을 환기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김재중이 이 사건을 어떻게 극복하고 어떤 방식으로 대중 앞에 다시 서게 될지는 아직 미지수다. 하지만 그의 용기 있는 고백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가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음은 분명하다.